어? 뭐야 뭐야 미와이 개트롤 뭐야 아 뭐하자는 장난해? 아 어떻게 개트롤을 만났어 나 살려줘 아 진짜 이... 와 미... 미쳐버리겠네 미 진짜 게임 와아 이거, 어떡해, 아, 이거 어떡해야 아내 미친거 이거 아 이... 오지마 이개이개끼야 아! 오지 마라! 오지 마라 이 새끼야. 오지 마이 새끼야! 오지 마이 새끼야! 자, 3. 야, 그 막아. 아! 왜 이래? 오늘 이렇게 대미! 아, 진짜 미치겠다. 가, 가, 가이쪽오잖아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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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오지마. 아! 오지 말라고! 오지 말라고! 시작을 해볼까요? 자, 이쪽 창문입니다. 바로 나가면 안 돼요. 바로 나가면 안 되고 시간 계산, 스폰키를 긁고 오는 애들 때문에 자3자 자, 지금이다 제발 이수 드디어 성공했다 아 잠다 나이스! 요거지! 저는 이 밑으로만 던지거든요? 이 밑으로만. 내가 늦게 나가고 위로 던지냐 밑으로 던지냐 빨리 나가고 위로 던지냐 밑으로 던지냐 그걸 잘 자기가 연구를 해봐야 되는데 저 그냥 일단 밑으로만 던져야 되거자 밑으로 던졌을 때 위치, C4의 위치를 보여요 c 프의 위치. C4의 위치를 보여드리기 위함입니다. 여기까지 날라와 여기까지 날라오고, 봐요. 애들 스폰는 여기요. 애들 스폰는 여기 고 이쪽이에요. 아시죠? CTV? 이쪽 스폰. 일로 가는 애들은 일로 갈 거고, 아니면은 일로 가는 애들도, 일로 가는 애들고 여기 스폰 나애들은 여기 안들은 여기 일로 들이애로 들어, 여고 일로 들는애 들어, 여고 이렇게 어 여기 어 여기 들어, 여기 를 타는 애들 여기 를타들애 여기 들어, 잡는 거고 들어, 여기 안에 들어, 여기 안에 들어, 여기 안에 들어, 부상 안 얘네 타임큐인가? 나이어 nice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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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실패 아 타이밍 무서 나이 샤! 나이 샤! 충수는 실패했지만 완전 뚫어막고있어요 내거야내거야묻지마내거야 내 거야. 어디? 킬, 킬, 킬을 뺏어먹을고 누구야? 어디 뒤질라고, 다? 어디 일로 와봐? 한번더 와봐! 올래! 어디? 어디? 어딜 어디 들어올라고 해! 썸머 두었어? 아 밑에 1 4킬 있었구나. 아닌가? 아니네? 빨리 찍어봐 바로 옆인데? 서른다! 서른다! 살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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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 샷 부상 나이샷 아, 샷트 아, 지금 이렇게 보고? 샷건으로 풀었다 치고. 자. 드론. 버기라서 잘볼것 같은데. 자, 나의 시야는? 막았을 때는 이 위로만 보이는데. 어? 이. 와. 이렇게 만약에 안 막았으면 전체 시야가 보이게 되고, 반대로 이제 드론으로, 아, 드론 볼 때는 또안 보이는구나. 이렇게 내미는 걸 봐야 되는데, 드론 볼 때는, 한번 살짝 나와서, 이런 시야가 나와요, 이런 시야. 이거를 근데 수비로, 수비로 다시 한번, 계단 쪽. 나이샷 오케이, 방금 영잘 자고 오케이. 오늘좀 그래도 잘 되고 있으니까, 오늘 영상 많이 뽑아놓을게. 잘 자고 잉월 수고했어이. 네, 계단에 앉는 놈 있네? 로 오나? 야 애들이 다 죽었네. 에헤이 드론? One friendly o p e r 이겼다. 나이스. 0이 날려볼까? i done Covered. Down to one friendly. Nice.